구독 안 하면 하연이 삐질 거야! 응? 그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안녕하세요, 하연입니다. 오늘은 연라디오 2편을 가지고 왔어요. 제목, 왕따일까요 아닐까요? 익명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연이 언니 반모자입니다. 익명으로 사연을 보내요. 저는 학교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요. 친구들이 친한 친구랑 싸우면 저한테만 화내고 그리고 저랑만 잘 안 놀고 제가 울면 위로도 항상 안 해줘요. 친구들은 잘못한 거 생각도 안 하고 저한테만 화내고 진짜 너무 힘들고 화낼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힘들다면 부모님께 말하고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해보세요. 그래도 안 된다면 학폭에 신고하세요. 저라도 화나고 힘들었어요. 익명님 화이팅! 익명님께 응원을 부탁해요. 지금까지 연라디오였어요. 다른 사연도 남겨주세요.